자, 전국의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십구일 일요일 부산 교차 고배당 더블유 찾아라 경마 방송입니다. 자, 일요 교차 경마 부산 경마 방송이에요. 여섯 개 경주로 펼쳐지는 부산 경마입니다. 자, 일요 교차 불한당이 누누이 말씀을 드립니다. 한당이가 초상승세다. 일요 교차 금요 유씨씨 부산 경마를 찍을 때도 항상 불한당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일요 교차 참고를 해달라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난주도 마찬가지였어요. 금요일날 무려 일곱 개 부산 제주 일곱 개 경주를 적중을 시켜드렸고, 자, 일요 교차만 말씀드리면 여섯 개 중에 또다시 세 개 경주를 불한당이 적중을 시켜드렸는데요. 준메인, 메인 여러분들하고 약속을 드렸던 승부 경주 모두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부산 경주만 말씀드릴게요. 부산 삼 경주 유씨씨 준메인 승부 경주였죠. 아이엠 넘버원 놓고 때린다. 그죠? 인기 이 위였습니다. 황금장군이 용군이가 탔던. 선행도 안 가잖아요. 제가 승부 의지 없다, 자르자 말씀드렸는데 역시 선행만 갖고 그냥 뒤에서 놀다가 이 점배당이었어요. 아이엠 넘버원의 황금장군. 저희는 시원스럽게 불한당이 잘라드렸고요. 한양천리, 아이엠 넘버원의 한양천리. 그죠? 이게 쌍승식이 십이 점 육 배, 복승식이 십 점 육 배였습니다. 여러분들하고 약속 준메인 승부 경주였고요. 그 다음에 부산 오 경주가 메인 승부였는데 기도 안 막힌 게 서울 팔 경주가 메인이었는데요. 스토미호크의 누돌격 복승식 이십사 점 삼 배를 잡고 바로 부산 오 경주가 메인이었죠. 메인 플러스 메인 적중은 뭐다? 초대박이다. 그죠? 먹었던 거 스물네 배 먹었던 거 그대로 부산 오 경주 메인 승부처에 로열 임브레이스의 탐나황제 한 방이었습니다. 오로지. 복승식 삼 점 팔 배 한 방으로 이빠이 조졌습니다. 스물네 배 먹었던 거 삼 점 팔 배 뻥튀기 시켰던 거죠. 거기에 부산교차 육 경주 천지호령을 대가리 놓고 조졌습니다. 또 제가 기가 안 막힌 게요. 부산 경마할 때 사 경주 때 불한당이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아, 삼 경주 때죠. 황금장군 용군이 때려드리면서 미리 언급을 했어요. 삼 경주 때 황금장군을 잘라드리면서 인기위를, 용군이는 이따가 오 경주 육 경주에 가는 겁니다 말씀드렸어요. 오 경주 때 로열 임브레이스 갖고 대가리, 육 경주 때 천지호령 갖고 대가리. 제가 정확히 집어드렸어요. 오늘 용군이는 부산 오 경주 육 경주가 여러분들에게 가는 거다. 이미 삼 경주의 황금장군 인기 이 위 용군이가 타고난 마필을 잘라드리면서 불한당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얼마나 정확합니까? 부산 육 경주의 천지호령의 바다제왕 쌍승식 이십 점 구 배, 복승식 십팔 점 구 배 주력 적중입니다. 야, 미치겠죠.
여섯 개 중에 역시 세 개 경주를 또 배당으로 그것도 메인 준메인 포함을 해서 때려드렸던 그 교차 경주입니다. 요번 주도 여섯 개 경주 펼쳐지는데요. 알차게 준비해놨습니다. 반드시 불한당의 메인 준메인은 동참을 하시고요. 나머지 경주도 불한당이 추천드리는 마필, 마건, 세 마필 반드시 참고하셔서 경마장에서 배팅하실 때 큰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거 뭐 일요일 날은 서울 고배당 더블유 찾아라도 청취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불한당이 요 일요일 부산교차 여섯 개는 지금부터 한 십오 분 안에 압축된 마건을 설명드립니다. 반드시 참고하시고 기억하십시오. 엑기스만 뽑아서 간략하게 핵심 정리만 해드린다는 소리예요. 꼭 기억하십시오. 자, 그리고 부산 일 경주죠. 팔월 십구일 일요일 부산교차 일 경주부터 힘차게 불한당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일 경주입니다. 혼합사군의 천 미터 여덟 마리 뭐 조촐하게 출전을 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강대가리 축은 서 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누굴까요? 일 번마 비룡이죠. 박근만 기수의 비룡. 직전에 저희가 때려먹었어요. 프로미르 비룡. 이거. 선두 경합을 허벌나게 뒷다 열심히 하대요. 어, 저거 뒤졌나 보다. 선행도 못 가고. 웬걸 우승까지 차지했던 마필 일 번마 비룡입니다. 쫓아가도 되는 마필이란 소리죠. 일 번마 비룡. 걸음이 이제 나왔습니다. 마필 뭐 주행 자세도 좋아졌고요. 탄력도 좋아졌고. 비룡의 후착 찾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일단 두 마필이 눈에 띄는데요. 오 번마 스트리트 이벤트. 자, 데뷔전 때 인기 삼 위로 팔렸던 마필입니다. 입상에 실패를 했죠. 말 잘 타는 용근이가 타고 나오고 있고, 직전 경주에 입상에 실패를 했지만 외곽 게이트 게이트 밀리면서 자리 잡기에 실패한 면도 커요. 그렇다고 보면 요번에는 승부 타이밍이 온 것 같고, 오 번마 스트리트 이벤트가 선행도 나설 수 있는 그런 편성을 만났습니다. 그렇다고 보면 뭐 오 번, 일 번, 일 번, 오 번 땡땡 막건 한 방으로 끝날 가능성이 가장 커 보이고요. 복병마라고 하면 계속해서 바닥을 까고 있지만 조교 때 상태 상당히 올라온 이 번마 빨리빨리 정도가 가능한데 뭐 쉽지만은 않은 편성입니다. 어찌됐든 일 번, 오 번, 이 번, 일, 오, 이 세 마필로 일요일 부산교차 일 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자, 팔월 십구일 일요일 부산교차 이 경주입니다. 국산 삼 군의 천이백 미터 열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요거 기존에 뛰었던 마필보다는 기존에 뛰었던 마필보다는 일단 승군전을 치르는 인기마 능력마들의 싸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삼 번마 광속 엔진, 사 번마 무적대오. 일단 두 마필, 승군전을 치르는 두 마필이 눈에 띕니다. 삼 번마 광속 엔진인데 직전에 셀렉터 기수가 인기 일 위로 팔리면서 아쉽게 코차이로 이 착을 들여댔어요. 이렇게 이 착 승군한 놈들을 불한당이 조심을 해야 된다. 누누이 말씀을 드리잖아요. 요번에 후지 기수로 기승을 시켜놨네요. 삼 번마 광속 엔진. 하지만 기본적인 걸음은 오 번마 무적대우가 훨씬 센 마필입니다. 이게 성재가 타고 직전에 사마신 차이로 우승을 차지하고 지금 승군전을 치르는데요. 경주거리 천이백에서 그 정도 걸음이면 여기서 또 대가리고, 기존 마필들 중에서는 오 번, 구 번마 대장군 텍사스를 좀 보고 싶습니다. 현중이가 타면서 마이너스 삼 킬로그램 감량 이점을 안았는데요. 자, 구 번마 대장군 텍사스는 지금 칠 주 만에 출전합니다. 출전 주기가 좀 길죠. 그리고 사실 김현준 기수가 타면서 감량 이점을 안고는 있습니다만 현중이가 말 타는 게 그렇게 믿음직하지는 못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구 번마 뭐 아이엠 넘버원을 놓고 불한당이 때려들긴 때렸습니다. 그건 말이 워낙 좋았던 마필이고요. 그죠? 그렇다 보면 구 번 대장군 텍사스는 좀 조심을 해야 돼. 인기마다. 특히 오 번, 구 번은 연대입니다, 여러분. 오 구는. 오 구는 연대 아닙니까? 그럼 무적대우를 보면 인기마인 구 번 대장군 텍사스는 조금 약하게 봐도 될 것 같고, 오히려 팔 번 님의 참가를 복병마로 좀 안고 가고 싶은 그런 경주다. 아, 지네진 말 아닙니까? 무적대우. 현중이네 말 아니잖아요. 십구 조 용관이. 그러면 오 번을 좀 세게 보면 구 번 대장군 텍사스는 좀 약하게 볼 수밖에 없다. 감량 이점은 안 왔지만. 자, 오 번, 삼 번, 팔 번. 오히려 팔 번 님의 참가를 복병마로 보자. 오, 삼, 팔, 오, 삼, 팔 세마필 부산교차 이경주 추천드리면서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자, 팔월 십구일 일요일 부산교차 삼 경주입니다. 혼합상군의 천사백 미터 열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인기마가 이 번마 천지불패, 일 번마 울트라, 어, 오 번마 울트라러너, 구 번마 스페니시 프린스, 뭐 이런 마필들이 아마 인기를 끌고 팔릴 수 있는 그런 경주인데요. 불한당이 노리는 마필은 일 번마 랩스핀입니다. 랩스핀. 일 번마 랩스핀. 자, 얘가요, 칠월 이십이일 날, 그죠? 외측으로 갔어요. 외측 사행을 했어요. 그 바람에 집에 갔다는 소리죠. 주행 지정을 다시 받고 나오는데요. 얘 재검 때 주행 지정 받았을 때 모습은 상당히 예술이었습니다. 이거 일 번마 랩스핀. 한번 노려볼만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게이트도 이번에 안쪽 게이트 일 번 게이트에 들어와 있고 일 번마 랩스핀. 재검 당시 사행, 사행 때문에 재검을 받았던 당시의 모습은 정말 예술적이었다. 탄력이 상당히 좋았던 마필 일 번마 랩스핀이다. 한번 노려볼만 하다. 인기마 세 마리 노리고 싶습니다. 이거는 그냥 마건으로 전해드리면 됐어요. 랩스핀 놓고 천지불패, 울트라러너, 스페니시 프린스. 그죠? 일 번이 들어오면 세 마리 안에서 정리가 될 수 있는 그런 경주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 번, 이 번, 오 번, 구 번, 일, 이, 오, 구. 일 놓고 이, 오, 구 세 마필 추천드리면서 마건을 드리는 겁니다. 이런 건 보너스로 부산교차 삼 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자, 팔월 십구일 일요일 부산교차 사경주입니다. 국산 삼군의 천사백 미터 여덟 마리 출전을 하는 여러분들께서 기다리고 기다리시는 불한당의 유씨씨 준 메인 예고 승부경주 바로 부산 사경주입니다. 놓고 때림 마필 미리 말씀을 드리죠. 불한당의 유씨씨 승부경주. 자, 지난주 금요일날 유씨씨 승부경주, 메인 승부경주, 준메인 승부경주 모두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삼경주가 유씨씨 준메인 승부경주였어요. 아이엠 넘버원을 놓고 때린다. 유씨씨에서 불한당이 말씀드릴 때, 아, 저거 무슨 한당이 저거 씨발. 아이엠 넘버원이 인기 일인데 뭐 지금 경마 초짜에 내가 봐도 인기 일인데 당연한 얘기를 저렇게 무슨 아이엠, 그리고 동참 안 하시는 분들은 후회 막심일 겁니다. 아이엠 넘버원의 황금장군, 이게 한 두 배짜리로 팔릴 때 불한당이 잘라드렸어요. 황금장군을 타고 있는 김용근 기수는 있다. 오 경주, 육 경주, 두 개 경주 가는 겁니다. 갈 게 따로 있습니다. 이건 아닙니다. 후회 막심하죠. 저 아이엠 넘버 놓고 한당이가 준메인이랬는데, 야, 그 뭐로 듣냐? 돈 아깝게. 뭐로 문자 신청하냐? 그 씨발 무슨 삼천만원 올대가를 놓고 때린다는데. 후회 막심하실 거예요. 두 배짜리 배팅하신 분들 다 뒤졌어요. 그죠? 두 배. 미치겠죠. 미치겠죠. 없잖아요. 승부의지가. 선행만 갖고 뒤에서 놀다 끝나잖아요. 저희는 어땠습니까? 동참하신 여러분들 잘 아시죠? 아이엠 넘버원의 한양천리, 말새끼 미쳐있다 저거 꼭 보자 한양천리. 이게 쌍승식이 십이 점 육 배, 복승식이 십 점 육 배 나왔던 경주입니다. 똑같습니다. 이번에 준메인 승부 경주에 사경주 잘 들으세요. 일 번마 명운제왕을 놓고 때립니다. 야, 명운제왕 여기서 씨발 삼천만원 올대가를 또 팔린 마필인데 이러고 동참 안 하시는 분들은 지난주처럼 후회하시게 돼 있습니다. 명운제왕 놓고 후착이 중요한 거죠. 자를 놈 자르고 압축해서 때려드린다는 소리입니다. 일 번마 명운제왕이 유씨씨 여러분들의 약속드린 승부경주의 충마 대가리다. 자, 일요일 날은요 경주수가 더더욱 아주 머리가 지끈지끈 아픕니다. 그죠? 열일곱 개 경주를 펼쳐줘요. 아, 숨가쁠. 이러다 시민에도 하나 들어가면 미칩니다, 한당이. 자, 막건 사는데 불한당의 음성을 듣고 어려움을 겪으신 분들은 문자 신청하시면 됩니다. 요 일요교차 부산은요, 본예상 도금은 없습니다. 본예상 도금은 안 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문자 신청하시면 열일곱 개 경주를 받아보실 수 있고, 문자 신청 방법은 불한당 게시판에 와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거 하나예요. 특별회원 뭐 돈 더 받고 그런 거 불한당은 전혀 없습니다. 아예 문의조차 하지 마시고요. 불한당 게시판에 와보시면 문자 신청 방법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 방법밖에 없다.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신청하십시오. 그거 아니고 그냥 나는 한당의 생생한 음성, 현장에서 소리 지르는 음성을 들어야 돈질이 되고 배팅질이 된다. 그러신 분들은 현장 예상을 청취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개개인이 사정이 틀리잖아요. 뭐 일 분 전에 사실 수 있는 분도 계시고 삼십 초 전에 사실 뭐라고 얘기는 안 하지만 그죠? 막 출발하기 전까지 그냥 사실 수 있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줄 서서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 형편에 맞게 상황에 맞게 불한당과 함께 해주십시오. 문자 신청이던 현장 예상이던. 자, 말도 상승세의 말을 쫓아가야 되고 걸음이 늘어나고 있는, 그죠? 기수도 상승세 컨디션 좋은 놈을 쫓아가야 돈을 더 잃고 예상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불한당 다시 완벽한 상승세로 돌아섰잖아요. 이럴 때 동참을 하셔야 현명한 방법이죠. 자, 일요교차 부산 사경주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 경주이고요. 일 번 명운지향 놓고 불한당은 승부에 들어갑니다. 자, 팔월 십구일 일요일 부산교차 오경주입니다. 국산 일 군 천오백 미터 열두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인기마다 한판 싸움 같네요. 이 번마 럭키댄서, 사 번 갈매기꿈, 육 번마 원그린. 원그린이 직전에 인기 이 위였는데 불한당이 잘라드렸어요. 이거 안 가는 그림이다. 그죠? 기억하실 겁니다. 역시 아니나 달러 동서동벌 바다제왕하고 뛸 때 저희가 때려 먹었던 경주입니다. 원그린은 사 착에 머물고 말았습니다. 안 가는 그림이라고 했어요. 요번에는 육 번 원그린이 가는 그림입니다. 간단하죠. 핵심만 뽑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요번에는 가는 그림이다. 원그린. 그럼 대가리고 축이죠. 원그린이. 후착 찾기. 자, 직전 경주에 코스케가 타고 우승을 차지했던 럭키댄서. 그죠? 그 다음에 최시대 기수가 타고 드디어 입상에 성공한 갈매기 꿈. 두 마리 노리시면 돼요. 뭐 여러 마리 여기저기 살펴볼 필요도 없네요. 육 번, 이 번, 사 번, 육 번, 이 번, 사 번 세 마필이면 간단히 정리될 경주 부산교차 오 경주입니다. 자, 팔월 십구일 일요일 부산교차 육 경주입니다. 혼합 일 군의 이천 미터 불한당의 메인 예고 승부 경주입니다. 여러분. 아홉 마리 출전을 하는 경주예요. 자, 지난주에 또 말씀드립니다. 준메인 아까 말씀드렸고 메인도 로열 임브레스의 탐나황제 한방이었습니다. 한방 까고 한방 받치기. 복승시 삼 점 팔 배였는데 기도 안 막힌 게 이게 바로 그 전에 서울 팔 경주가 서울 메인이었는데요. 저희가 그거를 스물네 배, 이십사 점 삼 배로 먹고 그대로 엎어치기를 한 거예요. 주력 한방 삼 점 팔 배에 스물네 배를 삼 점 팔 배로 뻥 튀긴, 튀긴 거죠. 그러면 배당으로 따져도 한 백 배 나온 거예요. 사실은. 메인 플러스 메인은 초대박. 이 공식이 여기서 성립이 되는 겁니다. 완전한 상승세죠. 금요일날 일곱 개, 일요일날 부산교차 여섯 개 중에 메인 준메인 포함해서 세 개. 이 상승세의 불한당 왜 안 쫓아오십니까? 쫓아와야죠. 이 육 경주가 불한당의 바로 메인 예고 승부 경주입니다. 일요교차 여섯 개 중에 가장 적중에 자신 있다는 불한당이 외치는 경주가 바로 육 경주 불한당의 메인 승부처입니다. 여러분.
자, 동창 방법 일요 교차는 간단해요. 본예상은 없습니다. 문자 신청하시던 현장 예상 청취하시던 여러분의 선택에 맞게 두 개 중에 하나를 골라 선택을 하시면 돼요. 문자 신청하시면 열일곱 개 모든 경주가 문자로 날아가고요. 게시판에 와보시면 문자 신청 방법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 방법 하나밖에 없습니다. 마감 팔 분 전에 적어도 도착을 하니까 문자가 뭐 마권 사는 데는 전혀 어려움을 겪으실 필요가 없어요. 그죠? 그리고 뭐 나는 일 분 전에도 다 구매할 수 있다 한다가 난 네 목소리 듣는 게 좋다 이러시는 분들은 현장 예상 여러분 선택에 맞게 선택만 하십시오. 여기저기 기웃거리실 필요 없습니다. 일요 교차 부산 육경주만은 대한민국에서 불한당이 적중에 가장 자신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적중을 위해서 노력을 할 거고요. 자, 적중의 기쁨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부산 육경주 불한당의 메인 예고 승부 경주입니다. 반드시 동참해 주십시오. 자, 일요 교차 여섯 개 경주 역시 간단하게 불한당이 한 십오 분 안에 압축된 마건 설명을 드렸습니다. 요즘 초상승세 아닙니까? 여러분 현장에서 배팅하시다가 뭐 막히는 거 있고 어려운 거 겪고 야 뭘 사야 되나 이거 이러실 때는 여러분 뒤에 바로 이 한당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시고요. 그때 불한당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고배당 더블유 찾아라와 요번 주 부산 경마 방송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주가 이제 야간 경마 끝나고 주간으로 도는데요. 불한당 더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주 부산 경마 방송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